이제 여기 와, 좋다. 한번 가보도록. 계단인데 이런 느낌입니다 지금. 오, 야, 대박, 맛있겠다. 첫 번째 맛집 회동집. 이게 곤드레밥. 이건 뭐야? 콧등치기 운명. 정문 입맛이야? 맛있다. 이게 찰옥수수고 취나물이랑 곤드레. 이거는 뭐에 먹어요?
아, 요거는 비염 약재예요.
이거요?
예, 비염에 좋은 약재예요.
네.
물 2리터에 생수병 아시죠?
네. 네.
생수병 2리터에 얘는 종이컵 한 컵 정도.
네. 네.
그 다음에 감초를 쓰셔야 되는데 감초는 요런 거 한 서너 개.
감초. 네. 꿀도 있고. 와, 좋은 거 많다. 재밌다. 와. 이야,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와, 로미지안 가든에 도착했습니다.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지금 차가 못 올라가는 상황이어서 와, 커피숍에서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근데 너무 <laughs> 재밌을 것 같아. 대박. 와, 커피숍 들어가 보겠습니다. 로미지안 가든에 두 번째 커피숍이 생겼다 그래요. 야, 예쁘다. 진짜 예쁘다. 지금 차가 올라갈 수 없어서 이제 입실을 해야 되는데 짐을 들고 걸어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짠! 여기 로미지안 가든은 이 안에가 10만 평이래요. 그래서 지금 여기 아라미스에서 이 글램핑장에서 저희가 2박 3일을 보내고 여기를 이렇게 다 걸어 다닐 수 있는데 지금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 한 바퀴 돌면 한 4.3km라 그래서 와, 정말 실컷 뛰고 가야지 생각했는데 뛰지는 못할 것 같고 원래 차로 가야 되는 길인데 지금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짐만 올려놓고 글램핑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뛰는 느낌도 너무 좋고 올라가는 길이고요. 여기서 아이젠을 주셔가지고 아이젠도 하고 올라가고 있어요.
와, 이제 여기 글램핑장에 와, 다 도착했습니다. 눈길을 헤치고 다 도착했어요. 글램핑장 들어가 볼게요. 헤밍웨이고 도스토옙스키. 와, 너무 좋다. 어디로 들어가나? 슝. 어우. 오. 야, 너무 신기해. 들어가 볼래? 그러니까 여기 안에가 자는 데인가? 두둥. 오!
오, 대박.
여기가 맨발이다. 야, 너무 좋다.
이 안에 누구 있어? 저 만원경색.
야, 여기 너무 재밌겠다. 기대된다. 야, 뭐 다 있어, 여기. 야, 뭐야, 거기는?
아, 여기 화장실이네, 여기가.
화장실이야?
어, 나 어디서?
쉬도 할 수 있어?
어.
정말?
일로 와봐.
푸세식이야? 어?
어머, 이거
오, 야, 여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어. 안녕하세요. 런약사입니다. 어제 여기 글램핑에서 잠을 자고 설날 아침입니다. 후, 달리러 나가려고 나왔는데 오, 아직도 눈이 오고 있어요. 이렇게 새하얀 눈을. 와, 대박. 보통 5시 반에 뛰는데 또 여기 모르는 곳이기도 하고 너무 깜깜하면 무서울 것 같아가지고 7시에 지금 나왔는데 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와, 이렇게까지 눈이 많이 왔어요. 그래서 여기 공원에서 아이젠을 주셨어요. 자, 신발은 여기서 뛰려고 트레일화를 갖고 왔는데 길은 좀 치워놔서, 근데 지금도 이렇게 눈이 많이 오고 있어서, 인간은 누구나 태어나서 청춘기를 보내고 떠날 때를 맞는다. 탄생, 성장, 완생이라는 생의 연결고리. 앞서간 사람일지라도 언젠가 자리를 내어주는 것이 인간의 생이 아닌가? 여기는 이렇게 자기를 돌아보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곳이더라고요. 이야, 근데 여기를 이렇게 올라가야 저쪽에 예쁜 공원을 가는데, 여기 로미지안 가든은 여기를 만드신 손진희 회장님의 호가 지안인데 요즘 이름으로 써도 너무 손색이 없을 만한 예쁜 호를 가지신 지안 회장님께서 와이프 로미님을 위해 만드신 정원이래요. 너무 좋지 않아요? 저 개구리랑 하이파이브 하면 좋다 했는데 하이파이브 하러 가기가 갈 수 있을까? 이따 올게. 오, 후테. 후테, 후테. 후테, 후테. 진짜 좋다.
조금 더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뛸 수 없는 상황이라 잘 걸어볼게요. 호수도 있고, 이게 하나하나 저 피라미드도 그렇고 그 생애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시고 철학이 깊고 생각이 많으셨던 회장님이신 것 같아요. 왠지 인터뷰 한번 해보고 싶다. 길이겠죠? 야, 시 구절구절이 다 있어서 뭐라 청춘의 외침. 너는 무엇을 보았고 무엇을 준비했고 무엇을 거두었는가. 내일이 없는 속절없는 삶. 너와 내가 없는 삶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모든 것이 개인화 되어가는 사회. 청춘도 삶도 허공을 떠돈다. 하지만 청춘은 목 놓아 외친다. 쉬 죽지 않는다고. 눈부시도록 푸르른 내일을 위해 멀고 긴 여행을 나설 것이라고. 저기 러브에도 사랑이 담긴 시가 다 담겨져 있더라고요. 와이프 로미님이 그 가습기 살균제 그걸로 폐가 안 좋으셨다 그래요. 근데 정선에 좋은 공기를 마시면서 좋아져서 이 정선에다가 이렇게 큰 정원을 와이프를 위해 만드셨다고 합니다. 여기서 하루 종일 요가하고 달리기하고 책 읽고 한 달만 그러고 지내면 엄청 뭔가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일까요? 근데 공기가 정말 좋아요. 이 강원도 정선에 엄청 좋은 가리왕산에 있는 로미지안가든. 근데 여기는 입장권을 사면 공원에 들어올 수 있는 거라 이렇게 투숙을 하면 아침에는 투숙객 말고는 다른 사람들이 없거든요. 그래도 오늘은 눈이 멈춘다고 하니 집에 갈 때는 잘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요? 어쨌든 지금 이 순간만은 저를 위한 길입니다. 로미지안 가든은 그냥 좀 나를 찾아가는 그런 마음이 저기 아리성문을 한번 지나가 볼게요. 그러니까 나를 알아가는 문 해서 이렇게 설명이 다 나와 있는데 어떻게 할 수 없다. 올라왔습니다. 아리성문. 여기를 지나면 눈이 왔던 흔적들이 이렇게 보이고, 어제 요거 신기하다고 아빠 보여준다고 여기 앞에 톡 뜯어가가지고 내 눈사람을 만들었고요. 사실 지금 연휴라 어디든 사람이 많은데 여기는 사람이 이렇게 없어서 이런 나무 하나까지도 뭔가 되게 개인이 만든 정원이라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참 좋네요. 명상실도 있네. 여기서 요가 한번 하면 참 좋겠네요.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멋있다. 자성의 검이라고 하고 스스로를 깨닫는 일은 어둡고 미혹한 마음에 칼을 꽂는 심정처럼 결연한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게 아닐까? 이쪽으로 해서 로미정원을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요 길도 참 너무 좋지 않나요? 작년에도 여기 와서 이 글귀가 다 너무 좋아서 막 찍어갖고 했었는데, 야, 다 글귀를 이렇게 시를 쓰시는 분이고 글도 화학공학과로 나오신 화학 관련한 사업을 크게 하셨던 회장님이신데 철학에도 깊으신 것 같고, 여기도 다 이렇게 좋은 글귀나 시를 다 적어 놓으셨어요. 볼까요? Be yourself. 지금은 나를 공부하는 시간. 크게 성공하고 행복한 삶을 원한다면 유년기 때부터 부모에 대한 의존성을 멀리 벗어나야 한다. 그렇지 못하면 평생 부모의 굴레에 몸과 영혼이 묶여 자신의 삶을 살아갈 수 없게 되고 청년이 되어서도 영적인 성숙이 어렵다. 영적인 성숙이라 함은 살기 위해 피땀 눈물을 얼마나 흘렸느냐이다. 와, 맞아요 여러분. 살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가. 혼자서 또 이런 걸 읽고 있으려니 또 마음이 찡하고, 얘들아, 엄마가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해 너네는 20살에 다 각자 살아가자.
뭔가 하나도 안 보이는데 저 굵기만 저한테 보여주는 게 뭔가 의미가 있을까요? 아이들이 뭘 해주지 않고 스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도와주는 게 아니라 내버려 두는 게 부모의 역할일까요? 살기 위해 얼마나 몸부림을 쳤는가. 저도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게 로미지안 가든에서 제일 유명한 가시버시성이거든요. 이렇게 푹푹 파여서 길을 걸어왔습니다. 와, 예쁘다. 올라왔습니다. 가시버시성. 가시버시는 부부를 뜻하는 순 우리말입니다. 어젯밤에 여기 엄청 별이 많은 거예요. 그렇게 별 많은 건 또 처음 봤어요. 쏟아지는 별빛 밑에서 고기 구워 먹고 있는데 남편이랑 둘이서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지혜의 눈과 지금 여기 그대로.
엄마
아, 멋있다. 아, 난 저렇게 못 내려가겠다. 뭔가 벌써? 아, <laughs> 왜 저래? 열심히 잘 만들었습니다.
이게 다 귀여워.
<laughs> 그게 더 귀여워? 얘도 귀여워. 둘 다 잘 만들었다, 그치? <laughs> 곳에 녹았어. 안녕, 불쌍해라. <laughs> 아, 좋다. 이제 따뜻한 커피 한 잔을 아라미스 카페에서 마시고. 아, 떠나기가 아쉽다. 난 이 위에 트레킹 길을 못 간 게 너무 아쉽다. 좀 위험할까봐 무섭긴 하더라고. 뭐가 제일 재밌었어?
나?
어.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첫째 날 밤에서 밤새기 세.
밤샜어, 너? 아, 진짜 올 때마다 되게 좋은 기억을 갖고 떠나는 것 같아요.
야, 나 오늘 갔어.
이렇게 설 연휴에 로미지안 가든에서의 2박 3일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일정을 잘 마무리하고 내일부터 일해야 되니까 더 화이팅 넘치게 가보도록 할게요.